안녕하세요, 전쓰트입니다. 오늘은 조련사 골렘으로 먹을게요. 선봉대 책략가의 거리 악마? 야, 이거 거리 악마 가면은 책략가 딱 땡기면 될 것 같은데요? 어우, 에코까지. 이번 판 십거리의 악마 한번 봐볼까? 십거리의 악마려면 상징이 두 개가 필요한데 딱 나와버려가지고. 어, 책략가 좋아요. 판도라 대기석이 나왔네. 일단 대기석 하나 먹고 가자. 오히려 연패를 타가지고 뒤집개를 노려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? 그냥 이렇게 가자. 어, 일단은 지금 말도 안 되는 타이밍에 삼책략가가 <laughs> 됐습니다. 책략가가 원래 이제 좀 비싸다 보니까 유닛들이 이 타이밍에 삼책략가 받기 쉽지 않죠? 이거 이기겠는데? 아, 이게 책략가가 이게 <laughs> 받는 피해 감소에다가 피해 증폭까지 있어가지고 이겨버렸네. 나 이거 질라 그랬는데. <laughs> 거리 악마 나왔고 삼거리 악마 받고, 아, 레벨업 안 했어도 됐겠다. 이거 이거 있지 참. 에코 페어 좋아요. 차라리 연승을 해버리자. 이러면은 르블랑도 이성 붙이고 연승을 합시다. 그러면 이거 이 연승 한번 노려볼게요. 오, 에코 이성 나이스. 선봉대라도 하나 받을까? 연운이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지팡이 증강체 한 번만 볼게요. 증강체 보고 거리의 악마 안 뜨면은 애니덱으로 갑시다. 어, 뭐 이, 이런 것까지는 굳이 필요 없고 이거는 오거리 악마로 받아야 되겠다. 아이템 일단은 안 만들게. 아, 쇼진은 하나 만들까? 브랜드 줘버리면 되니까. 쇼진은 하나만 만들자. 제발 거리의 악마 하나만 줘라 진짜. 제발 제발 거리의 악마 제발. 어, 무지개 판도라라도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거리 악마 보게. 품격 있는 쇼핑? 님들아, 이거 품격 있는 쇼핑을 갈까요? 차라리? 그러면은 이거 나 괜찮을 것 같은데? 품격 있는 쇼핑 가면은 십 레벨 가면 십일 레벨 상점 나오잖아요. 나 혼자 나 혼자 십일 레벨 상점 쓰는 거잖아. <laughs> 나 거리 악마에다가 책략 가면은 빌드업도 막 그렇게 약하진 않을 거라 이렇게 가야겠는데? 그냥? 이 코를 오히려 버리고 삼 코를 굴려야 될 것 같아. 그래야 유미가 나와서 책략가를 받겠죠? 그러면은 책략가랑 증폭만 땡겨가지고 좀 그 걔 누구야? 애니 쪽을 좀 키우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품격 있는 쇼핑 딱 나왔네요. 근데 이거 품격 있는 쇼핑 투인데 원은 그럼 골드일 거 아니야? 골드는 뭐가 나오지? 아, 알았다. 이거 옛날에도 골드 품격 있는 쇼핑 있었다. 뭐 한 칸만이었나 두 칸만이었나 세 칸만이었나 아무튼 전부 다 적용되는 게 아니고 몇 칸만 적용되는 걸로 나왔었어. 기억났다. 무대 그냥 사미라 줄 생각하고 무대에다가 이온까지 그냥 만들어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그래야 이게 제가 빌드업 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요렇게 갑시다.
어차피 애니템은 쇼진 블루에다가 내셔로 가기 때문에. 아, 현명한 소비도 <laughs> 있네. 아, 제가 현명한 소비를 또 굉장히 좋아하고 잘 쓰는데 이게 또 나왔네요. 현명한 소비가. 그렇지. 이겨주고 비에프 소드 하나 먹자. 유민 안 떴고 렌가랑 사코 그래도 하나 먹어봤으니까 사코 품격 있는 쇼핑으로 굴릴게요. 판도라. 품격 있는 쇼핑 아니고 판도라로. 난동꾼 시너지 받아도 되긴 하는데 그냥 거리 악마로 넣을게요. 애니 너만 오면 go. 모든 게 다 준비가 돼 있거든. <laughs> 애니야 너만 나오면 돼. 지금 아이템을 제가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덱 파워도 꽤 강합니다. 제가 상당히 강해요 덱 파워. 어, 렌가 이성 나이스. 사코 굴리고. 나 저기 그 뭐야 브랜드 하나만 줘라. 나 칠거리 악마 좀 받자. <laughs> 아니 원래 어 브랜드 나왔다. 렌가가 왜 이렇게 잘 뜨지? 렌가가 뭐 계속 다섯 마리네. 렌가 이거 돈 아까운데 솔직히. 일단 다음 턴에 칠 레벨 치고 브랜드 하나 넣을게요. 렌가는 이거 돈 아까워요. 이거 삼성 띄우는 돈이 아까워. 이거 안 띄울게요. 이거 내셔 하나만. 아, 곡궁이 두 개가 나와버렸네. 까비. 오, 직스. 어, 에, 앨리스? <laughs> 이거는 삼 코 이성 붙으면은 뭐 굴려서 뭐 찾으려고 그런 건 맞는데, 유미 찾으려고 그런 건 맞는데 진짜 떠버렸네. <laughs> 네, 일단 레벨업을 치고 이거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사, 칠거리 악마 받겠습니다. 일단은 크라운 가드 하나 들어가도 괜찮거든요. 이거 이따가 그 코브코조도 돼가지고 저거는 그 직스가 책략가인데 이거 얘 뭐 들어갈 자리가 없네. 얘 자리에 지금 르블랑이 그래도 잘 싸우고 있어가지고 이성이라 르블랑 이성이 직스 일성보다는 셀 것 같아가지고 이거는 좀 빼기가 그렇고 아직. 자, 저 팔 레벨 상점입니다. 사실상 칠 레벨이긴 한데 팔 레벨 상점 보고 있어요. 품격 있는 쇼핑으로. 자르반. 어, 애니 나왔다. 여기서 도장은 말고 지팡이 말고, 아, 최대치 하면 안 돼. 찬란한 아이템? 어! 십거리 악마 됐다. 야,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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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어 됐어 됐어. 그러면은 전면 취소. 블루는 어떻게 버려야 되겠는데? 그러면 블루는? 나 이거 십거리 악마가 돼가지고 <laughs> 애니 굴려버려야 되겠는데요? 에이, 넣어줄 데가 없네. 얘 아이템이 풀템이라. 좋아 좋아. 나 구 레벨만 돼도 오코 유닛 하나만 찾아가지고 사미라 찾으면은 구 레벨에도 십거리 악마 확정입니다. 여기도 거리 악마 먹었네. 근데 여기는 조련사가 거리 악마로 뜨질 않았어요. 그냥 거리 악마로 가던 애야. 여기는. 끝났다 이거. 내가 무조건 이겼다. 상징 먹은 애 더 있나? 애니 그냥 굴렸습니다. 어? 사미라만 찾으면 되겠다 이걸로. 어, 징크스 이성 나이스. 징크스 이성 나이스. 어, 여기 동물특, 아, 다행이다. 동물특공대가 아니에요. 십동물특공대 안돼. 어, 상징 먹은 애 없다. 여기 거리 악마, 여긴 거리 악마인데 거리 악마가 아니거든. 됐어 됐어 됐어. 내가 지금 제일 좋아요 상황. <laughs> 좋아 좋아. 내가 최고야 지금 이번 판. 아무도 겹치질 않았어. 아무도 십 시너지가 안 됩니다. 저만 십 시너지 확정이에요. 구 레벨에.
심지어 저 판도라 대기석이라 오코 굴려가지고 사미라도 무조건 찾을 수 있거든요. 야, 대박이다. 심지어 나 품격 있는 쇼핑이잖아. <laughs> 구 레벨만 가도 사실상 십 레벨 상점 보는 거라 어차피 사미라는 무조건 찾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심지어 연승 중입니다 지금. 아이템도 잘 뽑혀가지고 너무 좋게 잘 풀렸는데? 오코 유닛 먹을 수 있으면 먹고 못 먹어도 그냥 그러면은 이거 내셔 굳이 안 가도 되니까 뭐 라위를 가든 레드를 가든 해야 되겠는데? 애니로 갈 게 아니니까. 비에프 소드 하나 더 먹자. 주검 가자. <laughs> 그러면은 사미라 주검 무대에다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아이템? 비, 어 브랜드 렌가는 필요 없고 비에고는 굴립시다. 아 근데 이거 이런 차이면은 레벨업 칠만하다. 팔거리 악마 받읍시다. 저 치감이랑 주검까지 그냥 다 만들어 버릴게요. <laughs> 어차피 어차피 우승 확정이야 지금. 뭔 짓을 해도 내가 이겨. 사미라도 나올 거 확정이라서 백 파워도 세거든 심지어. 야 이거 이번 판 너무 좋았다. 판도라의 품격 있는 쇼핑을 먹었는데 십 시너지까지. <laughs> 심지어 조련사 골렘이라 구 레벨만 가도 돼. 야 이거는 뭐 레전드네 그냥. 십 레벨까지 스트레이트로 가도 되겠다. 사미라 알아서 뜰 거야 어차피. 가렌? 가렌도 쓰고 싶긴 하거든요 사실. 근데 그냥 굴릴게요. 사미라를 찾을 수 있는 오코 유닛을 써버리는 자체가 아까워. 아마 그 십거리 악마에다가 오책약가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마도. 그러니까 거리 악마에다가 책약가만 올릴 것 같은데 아마. 유미랑 니코가 일단 있어야 되고. 아, 십거리 악마 오책약가는 진짜 레전드 조합이긴 하다. <laughs> 아 근데 이게 안 될래나? 칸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사책약가가 끝인 것 같다. 상, 그 책략가 상징이 하나가 더 있는 게 아니고서는 이게 끝인 것 같긴 합니다. 제가 상징이 허수아비한테 들어가 있는 거라서 음, 안 될 것 같다. 사미라 하나만. 아 우르곳 괜찮아요. 여기서 reroll 쳐가지고 아 그냥 십 레벨 가자. 여기서 굳이 reroll 쳐서 뭐하냐. 어차피 구 레벨 가야 되는데. reroll 쳐서 지금 구 레벨 상점이라 사코나 오코를 찾아가지고 굴릴까 했거든요. 어차피 찾아서 굴려서 사미라가 나오더라도 구 레벨 가야지 십거리 악마가 되니까. 와, 온 동네를 물들여라 저거 되게 기대가 되는데. 어, 돈 찬란한 아이템을 줬네. 와, 오코 세 마리 나왔어. 이러면 사미라 찾으면 되잖아. <laughs> 갑옷이랑 가고일을 하나 만들고 가고일 하나 만들고 이거 찬란한 아이템을 사미라 주고 싶은데 찬란한 무대를 갈까? 찬란한 무대 들어간 사미라로 갑시다. 그리고 렌가는 진짜 잘 뜨네요 이번 판. 구 레벨 갈게요. 아마 무조건 나올 거예요 사미라. 지금 오코를 세 마리씩 굴리는데 아마 다음 턴에 사미라 나와가지고 십거리 악마 받, 받을 것 같아 바로 다음 턴에. 아, 이번 판 운도 너무 좋았고 그냥 말이 안 된다. <laughs> 그리고 십거리 악마 되면은 십 레벨까지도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도 괜찮겠죠? 야, 체력이랑 주문력이랑 공격력 엄청 많이 늘어나네. 근데 거리의 악마는 심지어 모든 효과가 두 배잖아. 심지어 시그니처 칸은 오십 퍼센트 추가 제공이잖아. 어! 사미라 나왔다. <laughs> 님들아 사미라 나왔는데요? 이거 한 턴이라도 더 빨리 사미라 보여드릴게요. 십구. 아, 나 니코가 없지.
우르곳 이성으로 굴리고 니코가 없지 나 지금. 와, 이거 니코가 없네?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아, 이거 괜히 레벨업 했다 님들아, 그쵸? 일성으로 바꾸자. 돈, 돈 아끼자 이걸로. 아, 이 니코가 없네 내가. 그 생각을 못했네. 이거 블루는 그냥 제조합기 할 것 같은데? 블루 딱히 줄래가 없거든요? 일단 징크스가 들고 있어봐라. 사미라 삼성도 볼 수 있겠는데 이거. <laughs> 잘하면은 들어가시고요. 사코 안 굴리자. 오코 굴리자. 아, 하나만 굴릴까? 아니야, 니코 나오겠지. 십 레벨 상점이야. 니코 하나만 하나만 나오겠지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오코, 오코만 계속 굴릴게요 저. 그 십 레벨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. 오, 다리우스 삼성 지겠는데? <laughs> 다리우스 삼성이 붙으셨구나. 지겠는데요? 블루를 일단 브랜드 잠깐 넣어놓고 쓰다가 제조합기 박아버릴게요. 아, 나 니코가 안 나온 걸 까먹었네. 한 턴이라도 더 빨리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, 근데 일 등이 이거 이번 판에 일 등만 피가 많아가지고 잘하면 나가버리는 거 아니야? 다른 애들 죽으면은? 다음 턴에는 reroll 조금 해가지고 니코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? 어, 이거 졌네? 아, 이거 져버렸네요? 어, 이거 너무 아깝게 졌다. 니코 있냐? 니코 없고 사미라 먹을까? 추가 걸작까지. 야, 이거 찬란한 템 두 개 들어간 사미라 <laughs> 볼 수 있겠는데? 사미라 삼성까지 보면서 찬란한 죽검에 찬란한 무대 들어간 사미라 가겠습니다. 십거리 악마 받은 거기에다가 삼성 사미라까지 잘하면 될 수도 있고요. 모데카이저 그라가스 삼성 보고 있고 뭐 별 문제 없고 저기는. 제발 니코 하나만. 아, 이게 니코가 안 떠? 우르곳 페어니까 이거 reroll 좀 쳐가지고 니코 좀 찾아보자. 그 우르곳 오코 이성 이렇게 여러 마리 굴려. 니코 하나만. 아, 그 제발 니코 하나만 주면 안 되냐? 하나만. 니코. 니코. 와, 이게 말이 안 되네. <laughs> 말이 안 되네요 이거 니코 안 뜨는 거? 어이가 없네 이거는 좀. 괜찮아 괜찮아. 얘네만 사미라로 뜨면은 끝이잖아. 그냥 사미라 삼성 확정이잖아. <laughs> 얘네, 얘네만 바로 굴려지면 되는 거야. 어. 자, 찬란한 템 두 개 들어간 사미라입니다. 미쳤어요? <laughs> 개세네 그냥. 아, 레전드인데? 찬템 두 개 들어간 사미라? 들어가시고요. 제발 니코 하나만. 어, 됐다! 아, 사미라가 안 떴네. 니코 됐어. 잠깐만, 나 뭐 빼야 돼? 르블랑 빼야 돼. 자, 십거리 악마 받았어요. 아, 모든 온 동네를 물들여라가 이런 소리구나. 그러니까 필드에 더 이상 영향을 안 받네. 그쵸? 필드에 영향을 더 이상 받지를 않고 어디에 놓든지 간에 다 받네. 근데 얘들 체력 봐. <laughs> 진짜. 님들아, 이거 체력 레전드인데요 얘네? 아, 얘네 체력이 말도 안 되네 이거. 그 체력 뻥튀기 오십 퍼센트 뻥튀기라. 어, 잠깐, 자크 세 마리였어? 야, 사미라 한 번에 삼성 뜰 수도 있겠는데? 오코이성 세 마리로 굴리자. 이러면은 좀 가능성이 좀 많이 높지 않나? 자, 십거리 악마 받았어요. 절대 질 수가 없어요. 아, 저 일 등 극단적인 선택할 것 같아. 체력이 많아가지고 어차피 저한테 이제 끝날 때까지 맞는 일밖에 안 남아가지고. <laughs> 들어가시고요. 왠지 나갈 것 같냐 여기. 제발 사미라. 아, 사미라 안 떴고. 자, 오코이성 세 마리씩 굴리는 중. 야, 심지어 얘네 맵 전체라서 지금 필드에서도 거리 악마 받고 있는데 <laughs> 심지어. 아, 그라가스 삼성이 붙으셨구나. 지겠는데.
<laughs> 지겠는데 이거? 참고로 저 지금 구 레벨이지만 품격 있는 쇼핑이라 십 레벨 상점입니다. 그래서 오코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사미라 아이템 하나만 더 보면 되겠다. 제발 사미라. 오! 사미라 하나. 오! 방파자까지! <laughs> 오, 얘 너무 좋은데? 아, 무대 기반인데 방파자 나오면 너무 좋죠 아이템? 미쳤는데 사미라 아이템? 십 레벨은 못 갈 것 같고, 아니 갈, 갈 수 있을래나? 아니 어차피 이거 오코 굴려야 되잖아. 오코 하나만 더 찾자. 오케이, 오코, 오코를 굴려야 돼 이거. 여기 사미라 안 쓰지. 좋아 좋아 좋아. 오코 굴려서 사미라 찾아야 돼요. 자, 얘네, 얘네만 사미라 뜨면 끝입니다 그냥. 여기가 극단적인 선택만 좀 안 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렇지. 다 갈아버리고. 그렇지. 순식간에 끝나. 만 이천 딜 순식간에 박아버렸네. 와. 제발 사미라, 제발 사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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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미라. 아, 오, 하나 남았어. 야, 이거 reroll 치자. 십 레벨 상점이야 나 지금. 십 레벨 상점이라 이거 충분히 뜰만해요. 니코 걸러. 그냥 필요 없어. 아, 이게 안 뜨네. <laughs> 씨, 이게 안 떠? 아, 나 십 레벨 상점이라 뜰만한데. 어, 얘 열심히 지금 배치 바꾸고 난리 났거든요? 그래 그래. 제발 너의 모든 열성과 최선을 다해서 잘해봐. 초가스 삼성 뛰어라. 견제 안 할게. 나는 사미라 삼성 볼 거야. 제발. 제발 나가지만 말아다오. 너가 이길 수도 있어 잘하면. 너 자신을 믿어. 넌 강력하다고. 아, <laughs> 너무 센데. <laughs> 초가스 삼성 떠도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지금 이 필드로도. 제발 사미라 하나만. 제발 제발 사미라 사미라 사미라. 아, 제발. 직스 팔아. 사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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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제발. 하나만 줘 제발. 사미라 하나만 제발. 와, 이게 안 뜨네. <laughs> 씨. 하나만. 와, 독하다 독해. <laughs> 독하다 독해 미라야. 피 삼십삼 남았거든요. 저기 초밥에서 사미라 나오면 어떡하냐? 얘가 먹으면 어떡하지? 오, 제발 제발 나가지만 말아다오. 아, 제발. 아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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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, 이거 내가 우르곳 먹으려고 한 게 아니야. 핑 찍지 마. 너 나 알잖아. 나 사미라 찾으려고 한 거야. 이거 어차피 굴러가거든 다음 턴에. 핑 찍지 말아다오 제발. 그래, 우르곳 이거 네가 먹어라. 잘했어 잘했어. 이거 제일 비싼 걸로 먹을게 가렌으로. 우르곳 네가 먹어. 오케이 오케이. 캄 다운. 제발 사미라 제발 사미라 제발 하나만 줘 제발 사미라. 아씨, 내가 찾아야 되네. 아, 이번 턴이 끝인데. 오, 됐어 됐어. 사미라 삼성 됐어요. 됐어. 야, 체력 게이지 봐. 너네 다 밑으로 내려가. 지지. 아, 제발 나가지 마. 제발 이거 구경만 하고 가. 자, 십 거리 악마 받은 찬란한 템 두 개 들어간 삼성 사미라입니다. 지지. Thanks. 자, 갑시다.
뭐야 이거. 오요요요요요요요요 와 씨. <laughs> 야, 야 미쳤대요. 극찬 받았습니다. 얘도 이거 미쳤대 사미라. 그래서 오늘은 십거리 악마를 받은 찬란한 템이 두 개가 들어간 삼성 사미라. 이거 시즌 끝날 때까지 이 이상으로 못할 것 같은데 <laughs> 알아봤습니다. 좋아요.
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.